나는 김하린, 34살, 부산의 한 종합병원 응급실에서 10년째 근무 중인 간호사다. 사람의 생사를 매일같이 지켜보는 일이 내 직업이지만 그날만큼은 내가 그 생사의 경계에 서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2023년 9월 3일 평소처럼 과로와 스트레스로 지친 상태였다. 응급실은 유독 정신이 없었고 나는 며칠째 제대로 잠도 못 잔 채 교대를 반복하고 있었다. 두통이 심했고 가슴이 답답했다. 그런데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며 눈앞이 까맣게 변했다. 하린 씨, 괜찮아요? 누군가의 목소리가 멀리서 들려왔지만 나는 이미 의식을 잃고 쓰러진 상태였다. 내가 마지막으로 느낀 것은 바닥에 닿는 내 몸의 무게감, 그리고 심장이 한 번 크게 쿵 하고 멈추는 느낌이었다. 하지만 이상했다. 분명히 내 몸은 쓰러져 있었는데 나는 천장 위에서 그 장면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저게 나야? 나는 내 몸을 중심으로 분주히 움직이는 동료들과 의사들의 모습을 보며 충격에 빠졌다. 내 몸에서 나와버린 느낌. 내 의식은 그대로였지만 육체와 분리된 채였다. 공기조차도 다른 결을 가졌고 세상의 소리가 희미해지기 시작했다. 그 순간 따뜻하면서도 강력한 에너지가 나를 감쌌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사랑과 평온함, 그리고 동시에 무한한 지혜에 닿는 듯한 느낌이었다. 갑자기 내 주변이 어두워지고 나는 터널 같은 공간을 지나고 있었다. 끝이 보이지 않았고 시간의 개념이 사라졌다. 그 안에서 나는 나의 모든 삶을 스쳐보듯 보게 되었다. 어린 시절의 기억, 내가 울었던 밤들, 환자들의 손을 잡고 위로했던 순간들, 모든 것이 한 장의 사진처럼 떠올랐다. 그리고 터널 끝에 다다랐을 때 나는 어떤 존재의 목소리를 들었다. 그것은 남성도 여성도 아니었고 단지 진실 그 자체 같은 느낌이었다. 하린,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네가 돌아가서 말해야 할 진실이다. 그 목소리는 단호하면서도 부드러웠다. 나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존재가 나를 어디론가 데려가려는 것을 느꼈다. 그 순간부터 나는 인간의 시야로는 절대 볼 수 없는 어떤 미래의 장면들을 목격하게 된다. 하지만 그 이야기는 다음에 이어서 말하겠다. 지금 내가 당신에게 말하고 싶은 건 이것이다. 나는 죽음 너머에서 단순한 빛이나 천국을 본 것이 아니라 인류 전체를 뒤흔들 충격적인 미래를 보고 돌아왔다. 그 존재의 말이 끝나자 내 앞에 하나의 장면이 펼쳐졌다. 마치 거대한 스크린 속에 들어간 것 같았다. 나는 그 안에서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마치 그 장소에 직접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다. 하늘은 잿빛으로 물들어 있었고 나는 커다란 회의실 안에 서 있었다. 국제 정상들이 모여 앉아 있었고 그들의 표정은 굳건하고 냉정했다. 두 개의 블록, 두 개의 세력. 나는 그중 하나가 서방 중심의 연합이고 다른 하나는 동방과 남방우를 중심으로 한 신흥 경제 블록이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그 방 안엔 통역기나 스크린이 없었는데도 나는 그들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다. 언어를 초월한 인식이 내 안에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새로운 질서를 세워야 합니다. 이제는 경쟁이 아닌 통합의 시대입니다. 지구의 자원은 제한적이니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효율적인 분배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그들은 평화와 협력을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눈빛엔 이기심과 야망이 서려 있었다. 그 순간 나는 어떤 내면의 음성을 통해 진실을 깨달았다. 그들은 거짓 평화를 말하고 있었다. 회의가 끝나고 각국의 지도자들이 서로 악수를 나눌 때 나는 화면 너머로 심장을 조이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 그 악수는 단순한 외교적 제스처가 아니라 거대한 배신의 시작이었다. 내가 본 다음 장면은 이 협정 이후 세계에서 벌어진 일들이었다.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고 식량 유통이 통제되며 정보가 특정 경로로만 흘러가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SNS를 통해 서로를 감시했고 정부는 안전을 위한 조치라며 시민들의 삶을 점점 조여갔다. 하지만 가장 무서운 건 사람들이 이 모든 걸 환영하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드디어 세상이 안정됐어요. 전쟁도 없고 범죄도 줄고 이젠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그들은 모른 채 살아가고 있었다. 자신들의 자유와 의식을 서서히 빼앗기고 있다는 것을. 그때 누군가 내 곁에 다가왔다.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 존재는 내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다. 이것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다. 그러나 그 가능성은 매우 높다. 너는 이 장면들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세상에 말해야 한다. 시간은 많지 않다. 나는 그 손을 붙잡은 채 다시 질문했다. 이 모든 게 진짠가요? 혹시 단순한 상상이거나 꿈일 수는 없나요? 그 존재는 아무 말 없이 내 눈을 들여다보았다. 그 눈 속에는 지구의 모든 고통, 모든 희망, 그리고 아직 쓰이지 않은 미래의 페이지들이 담겨 있었다. 그 순간 나는 확신했다. 이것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경고였다. 그 악수 이후 나는 또 다른 장면으로 이동했다. 이번에는 회의실이 아닌 철저히 통제된 비밀 공간 같았다. 커다란 지하 벙커, 회색 콘크리트 벽, 군더더기 없는 구조. 그곳엔 고위급 인사들만 모여 있었다. 각국의 대표자들, 기술 재벌, 군사 전략가, 언론 소유자들. 그들은 원형 테이블을 중심으로 앉아 있었고 눈앞의 홀로그램 지도 위로 전 세계가 정밀하게 떠 있었다. 1단계는 성공적이었다. 여론은 조정되고 있고 내부 반발은 이미 예측된 범위 안에 있다. 다음은 통합 디지털 화폐, 그리고 생체 인증 시스템이다. 내 몸이 저절로 떨렸다. 그들은 세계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하려 하고 있었다. 각자의 정체성과 국경, 문화와 언어는 표면적일 뿐 그들이 바라는 건 통제 가능한 인간 사회였다. 나는 이 장면이 단순한 음모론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계획이라는 것을 직감했다. 그들의 대화 속에는 숫자, 일정, 대상 국가까지 명확하게 언급되고 있었다. 아시아 3국, 남미 2국은 이미 내부 동조 확보, 북유럽은 저항이 있을 것으로 보이나 경제 위기로 밀어붙이면 협조할 것이다. 중동은 외부 갈등 조성으로 분열 유도. 그 순간 홀로그램 지도에 부산이 확대되었다. 내가 살고 있는 도시, 내가 숨쉬는 거리, 내가 지나던 골목들. 거기엔 어떤 점들이 표시되어 있었고 그중 하나에 내 병원이 있었다. 그들은 평범한 도시와 사람들 위해 감시와 조작의 구조를 설계하고 있었다. 나는 견딜 수 없이 분노했고 동시에 두려웠다. 왜 이걸 나에게 보여주는 거죠? 내가 외치자 그 익명의 존재가 다시 나타나 이렇게 말했다. 왜냐하면 너는 아직 희망을 가진 사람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너는 생명을 지키기 위해 살아왔고 사람들의 고통에 무감하지 않았다. 그래서 너에게 이 진실을 보여주는 것이다. 나는 숨이 막혔다. 이 모든 걸 알아버린다는 것이 축복인지 저주인지 알 수 없었다. 이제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도 알았다. 장면은 다시 바뀌었다. 거대한 서버실, 안면 인식 시스템이 연결된 감시 카메라 네트워크, 그리고 아이들의 생체 데이터를 분석하는 시스템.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속으로 외쳤다. 이건 단지 기술의 진보가 아니라 인간 정신의 식민지화였다. 모두가 잠든 사이 그들은 세상을 재구성하고 있다. 이 경고는 그 잠에서 깨어날 자들을 위한 것이다. 그 말이 내 안에서 메아리쳤다. 그리고 나는 또 하나의 사실을 깨달았다. 이 모든 계획의 시작은 이미 2023년에 움직이고 있다는 것. 또다시 장면이 바뀌었다. 이번에는 평범한 일상처럼 보이는 도시의 거리였다. 사람들은 커피를 사러 줄을 서고, 아이들은 등교 중이었고, 젊은이들은 스마트폰을 보며 웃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그들의 표정 뒤에 숨겨진 불안을 느꼈다. 거리 곳곳엔 감시용 드론이 떠 있었고, 버스 정류장 광고판엔 무언가를 스캔하는 눈 모양의 로고가 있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모든 전광판에 한 문장이 떴다. 단일 경제 협약 발효. 세계는 이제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박수를 치고 어떤 이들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그러나 내가 느낀 건 깊은 슬픔이었다. 이건 통합이 아니라 복종이었다. 이 통합 이후에 벌어진 일들은 눈을 돌릴 수 없을 만큼 충격적이었다. 먼저 금융 시스템이 통합되면서 각국의 화폐는 폐지되고 디지털 신분증이 없으면 생필품조차 살 수 없게 되었다. 이 시스템은 처음엔 편리함으로 다가왔지만 어느 순간부터 동의하지 않는 자는 시스템에서 차단되기 시작했다. 내가 본 장면 중 하나는 한 중년 여성이 단지 정부의 조치가 너무 빠르다고 말했을 뿐인데 그녀의 계좌가 정지되고 그녀의 자녀가 학교에서 퇴학당하는 모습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다. 어느 나라의 지도자가 통합 시스템에서의 불균형한 자원 분배를 비판하며 협정을 이탈하겠다고 발표했다. 그것은 단지 하나의 성명이었지만 그 말 한마디가 전 세계를 뒤흔들었다. 다음 장면에서 나는 수천 대의 전투기가 하늘을 가르고 사이버 공격으로 도시 전체가 정전되는 모습을 보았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렸고 뉴스는 더 이상 정보를 전달하는 창이 아니라 불안과 증오를 확산시키는 도구가 되어 있었다. 그때 나는 다시 그 존재를 만났다. 그는 더 이상 중립적이지 않았다. 그의 음성엔 슬픔이 실려 있었다. 전쟁은 총에서 시작되지 않았다. 그것은 거짓말과 욕망에서 시작되었다. 인간이 진실을 잊을 때 가장 무서운 일들이 일어난다. 나는 묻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럼 이 모든 걸 막을 수 있나요? 그 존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미래는 정해진 것이 아니다. 단지 가능성일 뿐이다. 그러나 너처럼 깨어있는 자들이 많아져야 한다. 그것이 유일한 희망이다. 그 말은 내 심장을 깊이 찔렀다. 나는 간호사로 수많은 사람의 삶과 죽음을 마주해왔지만 지금처럼 무력함을 느낀 적은 없었다. 그런데도 내 안에서 아주 작지만 단단한 무언가가 일어났다. 그래도 말해야 한다. 이 진실을 누군가는 들어야 한다. 다음에 내가 본 것은 단순한 전쟁이나 정치적 음모 그 이상이었다. 그건 인간의 내면, 우리의 영혼 자체를 향한 공격이었다. 나는 커다란 연구소 안에 서 있었다. 창문 하나 없는 건물, 차갑고 정돈된 실험실, 흰 가운을 입은 과학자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다. 그들 앞에는 사람의 뇌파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기계들이 있었고 거기엔 아이들의 얼굴이 떠 있었다. 감정 반응 42% 억제 성공. 이 피험자는 외부 정보에 대한 분별력이 현저히 낮아짐. 자율적 사고 감소, 통제 안정성 높음. 나는 말문이 막혔다. 그들이 말하는 대상은 인간이었다. 그들은 약물과 자극을 통해 순종적인 사고를 만드는 실험을 하고 있었고 그 결과를 정치적 의사결정 시스템과 연결하고 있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시스템이 자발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사람들은 스트레스, 불안, 공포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이유로 이 프로그램에 스스로 등록했다. 이걸 하면 마음이 편해져요. 생각이 너무 많았는데 이제는 그냥 지시에 따르면 돼서 좋아요.
내가 느끼지 않아도 시스템이 알아서 해주잖아요. 이 말들은 마치 나를 칼로 찌르는 듯 아팠다. 그들은 감정을 제거하고 선택을 포기하며 스스로를 프로그램에 넘겨주고 있었다. 그때 내 앞에 다시 그 존재가 나타났다. 이번엔 그의 목소리가 심장 깊은 곳에서 울려 퍼졌다. 영혼은 자유로울 때 진짜로 살아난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그 자유를 편안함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해 가두고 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감옥을 낙원으로 착각하게 된다. 나는 눈물이 났다. 이 모든 걸 알고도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저 혼자 외치는 것만으로 이 거대한 흐름을 막을 수 있을까? 그 존재는 내 어깨에 손을 얹었다. 네가 해야 할 일은 모든 걸 바꾸는 것이 아니다. 단 한 사람의 마음을 일깨우는 것. 그 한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을 일깨우고 그렇게 진실은 흘러간다. 그 말은 내 마음 깊숙이 새겨졌다. 그리고 나는 그 순간부터 이 이야기를 무조건 말해야겠다고 결심했다. 비웃음을 당하든 미쳤다고 하든 믿지 않든 나는 이 경험을, 이 계시를 세상에 알려야 했다. 왜냐하면 내가 본 그 미래는 단순히 예언이 아니라 경고였기 때문이다. 그들은 인간의 몸만 지배하려 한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인간의 영혼을 포기하게 만들고 있었다. 어느 순간 내가 본 장면들이 갑자기 멈췄다. 폭력도 통제도 전쟁도 사라진 공간 속에서 나는 허공에 떠 있었다. 사방은 어둠이었지만 그 어둠 속 어딘가에서 작은 불빛 하나가 타오르고 있었다. 나는 그 불빛에 이끌려 걸어갔다. 가까이 다가가자 그건 사람의 심장이었다. 누군가의 가슴 속에 타오르는 작은 불씨였고 그 불빛은 주변의 어둠을 조금씩 밀어내고 있었다. 그 존재가 다시 내 옆에 나타났다. 이것이 진짜 인간의 본질이다. 누군가는 절망 속에서 사랑을 지키고 누군가는 혼란 속에서 진실을 선택한다. 그리고 그 하나의 선택이 세상을 바꾼다. 그 순간 나는 또 다른 장면을 보게 되었다. 거대한 광장 한복판 수천 명의 사람들이 침묵 속에 모여 촛불을 들고 있었다. 그들은 외치지 않았다. 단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고요하게 사랑과 연대를 나누고 있었다. 그 장면은 너무 아름다워서 눈물이 났다. 그 사이사이에 내가 알지 못하는 언어들이 들려왔다. 아프리카어, 러시아어, 아랍어, 한국어, 영어. 하지만 모두 같은 의미였다. 우리는 잊지 않았다. 우리는 여전히 자유롭다. 우리는 인간이다. 그 존재는 나에게 말했다. 어둠이 아무리 깊어도 그 속에서 깨달은 한 사람의 불빛은 전체를 바꿀 수 있다. 너는 그 불빛 중 하나를 본 것이다. 이 미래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지금 이 시점 2023년이 그 갈림길이다. 나는 물었다. 하지만 나는 평범한 간호사일 뿐이에요. 어떻게 세상을 바꾼다는 말인가요? 그는 대답했다.
네가 본 것을 전하고 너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키는 것, 그것이 너의 역할이다. 진실을 말할 용기를 가진 사람은 더 이상 평범하지 않다. 그 말이 내 마음 깊이 스며들었다. 나는 이 이야기를 나 혼자만 간직할 수 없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다. 사람들이 믿지 않더라도, 조롱하더라도, 의심하더라도 나는 내가 본 걸 숨기지 않기로 했다. 내가 본 세상은 무서웠지만 동시에 아름다웠다. 그 불빛이 존재하는 한 희망은 살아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 희망의 증인이 되기로 했다. 그 불빛의 장면이 서서히 사라지자 나는 한 공간에 도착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너무나도 거룩하고 조용한 곳. 그곳은 마치 시간도 공간도 멈춘 듯했다. 하늘도 땅도 없었고 단지 무한한 존재의 중심처럼 느껴졌다. 그 공간 한가운데 수많은 영혼들이 원을 그리며 서 있었다. 그들은 인간의 모습도 빛의 형체도 아니었다. 단지 존재로 느껴지는 순수한 의식들. 그리고 그들의 진동이 내게 말을 걸었다. 우리는 너를 지켜보고 있었다. 네가 두려움 속에서도 사랑을 선택했기 때문에 너에게 진실을 맡긴 것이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응답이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인생의 많은 장면들이 떠올랐다. 환자의 마지막 숨결을 지켜보며 눈물 흘리던 순간, 밤늦게까지 병원에서 울던 아이를 꼭 안아주던 기억, 동료의 분노에 상처받고도 다음날 그 손을 먼저 잡았던 일, 나는 깨달았다. 신은 완벽한 자를 찾지 않았다. 단지 사랑하려는 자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곳에서 나는 이 세상이 물리적 현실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선택의 흐름, 의식의 파동, 영혼 간의 연결이 이 세상을 이끌고 있었고 그 흐름은 단 한 사람의 결심으로도 바뀔 수 있었다. 너는 돌아가야 한다. 너의 말이 아직 잠든 자들의 마음을 흔들 것이다. 그들이 깨어날 때 미래는 다시 써질 수 있다. 그 마지막 음성은 너무도 따뜻하고 슬펐다. 나는 떠나기 싫었다. 그 평화와 진실의 공간에서 영원히 머물고 싶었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알았다. 이 사랑을 지구에서 증명해야 한다는 것. 그때 갑자기 내 주변의 빛이 사라지고 깊은 어둠이 몰려왔다. 심장이 다시 쿵 하고 요동치는 느낌, 숨이 멈췄다가 다시 들어오는 압력, 차가운 공기의 감촉이 내 피부를 감싸는 순간, 하린 씨, 들리세요? 하린 씨, 동료 간호사의 목소리였다. 나는 병원 응급실 침대 위에 누워 있었다. 심장 제세동기를 들고 있는 의사, 울고 있던 후배 간호사들, 모두가 나에게 다시 돌아온 생명을 확인하고 있었다. 나는 천천히 눈을 떴다. 모든 게 꿈처럼 느껴졌지만 동시에 누구보다 선명했다. 나는 죽었었고 그 너머에서 미래를 보았다. 그리고 지금 그 미래가 오기 전인 2023년에 내가 돌아왔다. 심장이 다시 뛴 후 내게 처음 찾아온 감정은 기쁨이 아니었다. 오히려 깊은 혼란과 고립감이었다. 눈을 떴을 때 나는 여전히 부산의 응급실 한가운데 있었고 주변엔 익숙한 얼굴들, 익숙한 소리, 익숙한 냄새가 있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낯설었다. 하린 씨, 정말 다행이에요. 심장이 잠깐 멈췄었어요. 우리가 당신을 다시 살렸어요. 의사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생각했다. 정말로 살았을까? 아니면 단지 돌아왔을 뿐일까? 며칠 후 퇴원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삶은 전과 같지 않았다. 침대에 누우면 그 공간에서 본 장면들이 눈을 감자마자 떠올랐다. 악수를 나누던 정치인들, 전광판의 메시지, 실험실 속 아이들, 그리고 그 고요한 영혼의 공간. 내가 본 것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다. 그건 보라고 허락된 진실이었다. 하지만 문제는 누구에게 말할 수 없다는 것이었다. 가족은 걱정했고 동료들은 스트레스 때문일 거야 라고 위로했다. 심지어 나 자신조차 그 장면들이 너무 커서 감당이 되지 않았다. 이걸 말한다고 누가 믿을까? 내가 본 미래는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혹시 내가 미친 건 아닐까? 이 질문들이 매일 밤 나를 괴롭혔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나도 분명했다. 내 안에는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지식과 책임이 생겨버렸다는 것. 나는 인터넷을 뒤지기 시작했다. 예언, 영적 체험, 집단 감시, 세계통합 계획. 나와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을 찾고 싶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음모론으로 치부되거나 조롱의 대상이었다. 어느 날 익명의 게시판에서 이런 문장을 보았다. 우리가 본 것은 미래가 아니라 선택지였다. 선택하지 않으면 그 미래가 현실이 된다. 그 말이 내 마음을 쳤다. 그래, 내가 본 건 반드시 일어날 운명이 아니라 경고였어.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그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시간인 거야. 결국 나는 결심했다. 말하기로, 숨기지 않기로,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나만큼은 진실을 저버리지 않기로. 나는 일기장에 그날 본 모든 장면을 기록하기 시작했다. 정치 지도자들의 얼굴, 들은 대화, 시스템의 구조, 영적 존재의 말들, 그리고 그 모든 걸 영상으로 남기기로 했다. 아직 아무에게도 공개하지 않았지만 나는 준비 중이다. 그날이 오기 전에 내가 본 것을 세상에 말할 순간을. 2023년 11월, 나는 마침내 스스로에게 솔직해지기로 했다. 이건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 사명이었다. 내가 그 빛의 공간에서 들었던 마지막 음성, 너는 돌아가야 한다. 진실을 전해야 한다. 그 말은 나를 잠들지 못하게 만들었고 동시에 살아있게 했다.
하지만 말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나는 간호사였고 이성적이고 과학적인 사람이라고 자부했었다. 그런 내가 갑자기 죽음 너머에서 미래를 봤다고 말하면 누가 믿어줄까? 내가 처음 입을 열기로 결심한 건 아주 작은 커뮤니티였다. SNS 속 영적 체험을 나누는 사람들, 그리고 생사의 경계를 넘나든 경험을 가진 이들이 모이는 조용한 온라인 공간. 나는 닉네임으로 글을 올렸다. 처음에는 조심스레 병원에서 심장이 멈췄고 그 후 어떤 장면을 보았다. 이건 단순한 꿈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이고 구조적인 미래였다. 예상대로 반응은 갈렸다. 놀라워요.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이건 우리가 공유해야 할 경고일지도 몰라요. 이런 공감도 있었지만 해오상일 뿐이에요. 피로, 환각 아니에요? 그런 건 그냥 소설로 쓰세요. 조롱도 많았다. 그날 밤 나는 화면을 보며 한참 울었다. 하지만 그 눈물 속에서 나를 붙잡아준 건 다시 그 공간에서 느꼈던 따뜻한 감각이었다. 진실은 반드시 흔들린다. 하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 단단해진다. 그 후 나는 조금씩 준비를 시작했다. 내가 본 장면을 구체적으로 정리하기 시작했다. 각국 정상들의 얼굴, 그들의 위치, 말투, 회의의 구조, 디지털 통제 시스템, 군사적 움직임, 그리고 그들이 전쟁을 준비한 방식. 또 하나, 나는 내가 본 아바 희망의 불빛도 기록했다. 촛불을 들고 침묵하던 사람들, 정보를 나누고 서로를 일깨우는 작은 공동체들, 자신의 두려움을 넘어서 진실을 선택한 평범한 사람들. 그때 나는 깨달았다. 그들의 무기는 기술과 통제였지만 우리의 무기는 기억과 용기였다. 나는 영상 촬영을 위한 장비를 구입하고 말하기 연습을 시작했다. 카메라 앞에 앉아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하린입니다. 2023년 9월 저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건 천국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맞이할 수도 있는 미래였습니다. 말을 시작하자 내 안에서 멈춰 있던 무언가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두려움도 슬픔도 희망도 모두 다. 그건 단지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였기 때문이다. 오늘은 2023년 12월 1일. 이 영상은 내가 촬영한 세 번째 기록이다. 앞선 두 영상은 끝내 업로드하지 못했다. 마지막 순간마다 손이 떨렸고 지금은 아닐지도 몰라 라는 생각이 날 붙잡았다. 하지만 오늘은 다르다. 나는 더 이상 이 이야기를 가두고 살 수 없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있다면 나는 당신에게 부탁하고 싶다. 지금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당신의 일상은 평온하고 뉴스는 그저 시끄러운 정보처럼 느껴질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는 그 뒤에 숨겨진 거대한 물결을 보았다. 나는 그것을 직접 들었고, 느꼈고, 그 안에 있는 인류의 미래를 보았다. 이건 단지 예언이 아니다. 선택의 순간에 대한 이야기다. 나는 영혼이 몸을 떠나는 경험을 했고, 그곳에서 인간이 얼마나 존엄하고 소중한 존재인지를 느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존엄함을 포기하고 살아가도록 조용히 조종당하는 미래도 보았다. 경제 블록들이 통합을 추진하고 서로 악수를 나누며 평화라고 말하는 그 순간, 그들은 이미 계획을 실행 중이었다. 그 계획 속엔 우리가 모르는 조건들이 숨어 있었다. 감시, 제어, 선택의 박탈, 그리고 전쟁의 정당화. 그 전쟁은 총으로 시작되지 않았다. 그건 인식의 전쟁이었고 진실을 향한 전쟁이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잊게 만드는 것이었다. 나는 간호사다. 사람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살아왔고 죽음의 문턱에서 사랑이 유일한 언어라는 것을 배웠다. 그래서 감히 이 영상을 남긴다. 비웃어도 좋고 믿지 않아도 괜찮다. 하지만 언젠가 어딘가에서 이 영상의 한 문장이 마음에 남는다면 그때 다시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는 선택할 수 있다. 사랑할지, 두려워할지, 깨어 있을지, 잠든 차에 따를지. 우리는 언제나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모일 때 미래는 바뀐다. 나는 그걸 죽음 너머에서 직접 보고 왔습니다. 당신에게 이 말을 남기며 내 작은 불빛이 어둠 속 어딘가에서 또 다른 불빛을 깨우길 바랍니다. 당신은 잊지 마세요. 이미 깨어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